안녕하세요, 지라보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네요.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독극물 있는 세상 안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자, 지금 크리에이티브잖아요. 일단은 먼저 서바이벌로 바꿔줍시다. 좀 이따 돌아올게요. 자, 서바이벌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이제 먼저 해야 될 장비 장비, 장비, 장비 하고 방패. 먼저 이게 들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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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완료되었습니다. 레디 스타트! 일단 이게 독극물이거든요. 왜 방금 제가 뭐를 주웠냐면 독극물 때문에 죽어서 그렇습니다. 어? 어라? 뭐야? 탈출? 뭐야? 일단은 제가 아까 나눠놨던 길을 일단은 부드러운 사암이 필요하니 일단은 다 캐줍시다. 오늘은 컨텐츠가 네더라이트 주기가 64개예요. 자, 독극물 조심. 이쪽 길을 만들어 놓고 들어가줍시다. 독극물 빠질 뻔했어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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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제가 일로 탈출을 못한 이유는 문 닫히나요? 금이다. 안 켜지네. 금이다. 금이다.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니까 됐다. 이래주고 이거를 netherite를 이렇게 이렇게 안 들리시나요? 아, 이거는 철곡갱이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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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영상이 재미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뭐야? 상자. 철곡갱이 철주석 낚싯대? 이야, 득템인데? 완전? 이거로 바꾸고 이거랑 이건 놔두고, 이거는 만원경은요 이거랑 바꾸고, 이거는 탑은요 모래랑 바꿉시다. 예. 하고 상자는 혹시 모르니까 캐가요. 다시 아이템 안 먹어줘. 예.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왜 이래? 왜 이렇게 느려? 비즈니스맨. 아이템 먹어야 된다니까. 이쪽엔 netherite, 아니 그 기반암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뭐야 이거. 그래서 저는요 계획이요. 이거 안 먹어줘. 안 먹어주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되는데. 됐는데? 이거 아닌데? 이 렉 걸린다. I believe I can fly. 망했는데? 응, 괜찮아. 뚫고 들어가면 돼. 아, 여기 싫은데. 카펫. 엉터리 카펫. 모두 제작자 당황시키기. 안 먹어지네? 괜찮아. 난 천재니까. 난 천재야. 나는 제작자가 많이 당황하겠지. 가운데 뚫어버리고, 이쪽으로 뚫어주고, A, 어? 캡틴 아메리카 A.
맛있는 말. A, B, C, D, E, F, G. 맛있겠다. 깍 차서 안 먹어지는 거구나. 괜찮아. 버리면 돼, 몇 개. 이거는 버리자. 슉 하고. 여기서 이것도, 이거는 필요하네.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리자. 그리고 이것도 버리고, 나머지는 필요 있어. 그래. 괜찮아, 난. 예, 피 안 달았다. 뭐라, 빨리 캘 거야. 독극물 빠질 뻔. 어떤 게 철곡갱이 얻는 거였지? 아, 이게 이거구나. 짜증나. 여기다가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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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다시 먹어. 됐어. 완벽해. 철곡갱이 많아서 뭐 할 거냐고? 이게 아닌데. 괜찮아. 이거를 여기다 해주면 짜증나네. 이게 은근 짜증나는 놈이네. 하. 이게 이렇게, 이게 뭐야? 응, 기분 나빠. 막아. 막아. 맨손. 슉. 빠질 뻔했다, 빠질 뻔했다, 빠질 뻔했다. 아, 빠질 뻔했다. 뭐야? 뭐야? 근데 이게 뭐?
야, 진짜 빠질 뻔했다, 방금. 그래서 나 죽었다. 60개다. 나 이거, 그거 하고 싶다. 응? 그거 해야지. 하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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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잉. 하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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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잉. 10 minutes later. Here. 다 했다, 이제. 이걸로? 재밌겠다. 아, 재밌다. 여기서 떨어지면 당연히 죽겠지? 죽어, 주세요. 하지마. 화면 어두워졌다. 야. 응? 예. 왜 이래? 됐다. 끝. 영상 끝 아닙니다. 이거 왜 이렇게 안 들려? 제 목표는 오늘 한 개 다 다는 거예요. 오! 빠이, 짜증나서 안 해!